네, 여러분 오늘은, 어, 특별히 상하이 여행 지금 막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한 정보가 좀 몇 가지가 있어서 제가 좀 묶어서 오늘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하거든요. 특히 삼월 말에 굉장히 재미난 축제가 있어서 요 소식 하나 하고요. 할인의 기회가 그렇게 흔치 않은, 어, 테마파크죠. 상하이 디즈니랜드를 할인가로 예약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어, 이 프로모션 소식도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상해 예원 많이 아시죠? 예원은 사실 상하이를 처음 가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많이 가시는데, 이 예원 관광을 통해서, 어, 최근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는 이 패키지 옵션 관광의 문제에 대해서 잠깐 좀 짚어보면서 여행 팁도 같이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는 여행산업과 소비자를 연결하는 미디어 히치하이커 대표 김다영입니다. 먼저 지금, 어, 화면에 보이시는 게 The Bund International Bread Festival이라고 해서 이 번드가 와이탄 아시죠? 이 The Bund Finance Center가 있습니다. 어, 앞에 그 야외 공간이 있는데 거기서 삼월 내내 굉장히 다양한 축제가 열려요. 그 축제 중에서 우리 또 한국인 여행자분들이 가장 좋아하실 만한 소식이, 날짜가 이제 얼마 안 남긴 했는데 이십이, 이십삼 일 그리고 이십구, 삼십 일 이렇게, 어, 사 일간에 걸쳐서 빵 축제가 진행이 됩니다. 이 빵 축제가 올해 처음 열리는 건 아니고요. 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작년에도 이게 열렸던 축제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굉장히 많은 빵집들이 오는데요. 전 세계에서 한 백오십 개 정도의 업체가 온다고 해요. 중국 내에 있는 그 빵 브랜드뿐만 아니라 뭐 전 세계에서 좀 초대를 해가지고 뭐 유럽에서도 오고 아시아에서도 오고 한다고 합니다. 매년 변화해가는 빵 트렌드를, 어, 보기에도 굉장히 좋은 그런 축제인 것 같고요. 뭐 지금 날짜가 사실 얼마 안 남았는데 제가 이 소식만 전해드리기가 좀 뭐해가지고 다른 소식 좀 있을 때 같이 전해드리려다 보니까 약간 소식 전하는 게 늦었는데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또 가을에도 또 비슷한 축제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때는 제가 조금 더 빨리 소개해 드리도록 하고요. 삼월 말에 상하이 여행 계획 있으신 분들은 가볍게 한번 다녀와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와이탄이라는 곳이 워낙 관광 핵심 명소다 보니까 이게 입장료도 무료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다 가다가 들르시기 좋을 것 같아서, 어, 삼월 관광 이벤트로 소개를 드려보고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페이지는 제가 중국 사이트에서 찾은 거지만, 네, 아까 이 영어로 되어 있는 포스터가 올라와 있는 이 사이트 스마트 상하이 같은 경우는 내가 여행을 갈 때 지금 상하이에서 어떤 이벤트가 열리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보기 좋은 사이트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하이 여행하실 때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은 영어 사이트입니다. 제가 언뜻 보니까 사월에는 또 뭐 맥주 관련된 축제도 있고 여러 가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여행할 때 이런 빵 축제 같은 재밌는 행사가 있다면 여행을 좀 더 다채롭게 하실 수 있는 거니까 이 사이트도 한번 메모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소식은 상하이 빵 축제 삼월 말에 열린다라는 소식이었습니다. 네, 두 번째 여행 뉴스가요. 클룩이라고 많이들 이용하시죠. 근데 여기서 제가 여태까지 좀, 어, 보지 못했던 그런 프로모션이 있어가지고 이게 프로모션 기간도 조금 좀 돼요. 삼월 십칠일부터 그러니까 지금, 어, 방송날 기준으로는, 어, 이틀 전에 시작한 프로모션이고 사월 십일일까지 하는, 어, 행사인데, 가장 메인은 뭐냐면은 바로 이 디즈니랜드에 대한 선착순 정말 팔자 좋아하네요. 팔천팔백팔십팔 명 할인 이겁니다. 중국은 팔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토스로 결제하면 팔천 원 할인, 공항 픽업, 호텔 무료 이심 증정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같이 한번 첫 번째부터 살펴보면요. 먼저 첫 번째는 그냥 완전 이벤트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상하이 디즈니랜드 한 장 사면 한 장 더 주는 이벤트입니다. 근데 이게 딱 이틀만 하는 거고 선착순으로 이십오 세트만 나가는 거였기 때문에 지금 마지막 남은 한 번의 기회는 삼십일 일에 있습니다. 어, 원하시는 분들은 알람 해놓으셨다가 얼른 득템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거 득템을 못하더라도 이십 퍼센트 할인 그 쿠폰이 있습니다. 팔천팔백팔십팔 명만 할인이기 때문에, 어, 먼저 결제해서 이제 그 할인을 받으시는 게 우선이겠죠. 그래서 이십 퍼센트 할인이면 엄청 큰 거거든요. 사실 요즘에 그 테마파크 입장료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할인을 받기가 굉장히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할인을 해봤자 뭐 앱 받았을 때 뭐 초기 할인 오 퍼센트 요 정도밖에 안 돼요. 한 몇 년 만에 거의 처음 보는 할인폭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뭐 가족들, 아이들 데리고 상하이 여행하실 때, 아니면 친구들끼리 모여가지고 디즈니랜드 갈 때, 이럴 때는, 어, 두 명 입장권씩 지금 팔, 팔고 있으니까, 어, 요럴 때 짝수로 좀 맞춰가지고 좀 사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까 그 혜택 부분은 디즈니랜드 티켓을 구매하면 자동으로 이 세 개의 쿠폰이 쿠폰함에 저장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디즈니랜드 티켓을 사면은 이심이 무료라는 얘기겠죠. 그리고 호텔도 쿠폰을 주고, 그다음에 픽업 sending 렌트카 밑에서 보여드릴 텐데 그런 것도 오천 원이나 할인 쿠폰을 준다고 하네요. 이것도 좀 자세히 보셔야 되는 게, 요즘에는 호텔에다가 그 조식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체험 같은 걸 껴서 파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 클룩에서 보여지고 있는 숙박 패키지 같은 경우도 그런 케이스가 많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일일이 한번 클릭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원하시는 그런, 음, 숙박 패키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뭐 요런, 어, 숙박 패키지, 뭐 숙박 패키지 요렇게 적혀 있는 부분들은, 어, 재밌는 체험 같은 게 같이 들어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강추, 강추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이 프라이빗 픽업 서비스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예약도 간편하지만 정말 그 만나서 이동하는 것도 너무 편하고요. 아, 특히 상하이 여행이 처음인데 언어도 안 통하고 너무 무서울 것 같다. <laughs> 푸동공항에서 시내까지 한 시간이나 차, 차로 걸린다는데 과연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걱정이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이거 예약하십시오. 예, 정말 정말 편하고 저도 불과 두 달 전에 예약해서 타고 왔습니다. 이거 사실 어느 플랫폼에서 예약하셔도 되지만 지금 클룩에서 여러 가지 지금 할인, 어, 혜택들이 좀 있고요. 밑에 보시면 여기 지금 그 빨간색으로 이렇게 할인 같은, 어, 부분이 있기 때문에 프로모션 기간에 예약을 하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뭐 토스페이도 지금 할인 혜택이 있다고 하니까요. 요런 거 있을, 있을 때 맞춰서 결제하시고 혜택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일단 디즈니랜드 혜택 저는 제일 큰 것 같아요. 일단 저 프로모션 페이지를 이제 통해서 여러 가지 이제 할인을 받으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링크는 제가 본문에 영상 본문이랑 댓글에 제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클룩 상하이 여행 할인 혜택 진행하고 있다라는 얘기였습니다. 네, 마지막 이야기는 상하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리지만, 어, 가급적이면 좀 단체 여행보다는, 어, 개별 여행을 준비하시는 걸 저는 권장을 드려요. 일단은 여러 가지 너무 많은 이유가 있지만 제가 단적인 하나 예로 들, 들고 싶은 건 지금 보여드리는 저 상해 옛거리라는 게 어떤 거냐면 예원이거든요. 예원은 사실 거의 뭐 상하이 여행을 가시면 거의 뭐 필수로 가시는 굉장히 중요한 코스입니다. 저는 이 예원을 낮에도 가봤고 이번에 그 저녁에도 가봤습니다. 그런데 어, 정말 이렇게 하늘과 땅 차이라고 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차이가 많이 나요. 그 예원 저녁에 찍은 거를 그때 호텔 브이로그에 있어서 못 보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텐데 잠깐 보여드리면, 네, 제가 선택했던 호텔 중에서 그 화치엔탕이라는 그 블러썸 하우스 리조트가 바로 이 예원 근처에 있어가지고, 어, 저녁에 이렇게 돌아봤는데 정말 너무너무 아름답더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상하이 그 패키지 예원 이렇게 검색을 하잖아요. 주로 이렇게 낮에 방문을 하게 됩니다. 이것도 이제, 어, 낮에 방문하신 블로그 포스팅을 지금, 지금 하, 보여드리고 있는데 거의 다 모든, 어, 예원 그 일정이 낮에, 아, 진행이 됩니다. 예원은 사실 아까 이렇게 보여드린 것처럼 야경을 중심으로 해서, 어, 굉장히 많은 스팟들이 있고, 어, 정말 구경거리가 어마어마하고요. 이 시간에 사진을 찍으러 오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물론 뭐 하루 종일 많은 곳이긴 하지만, 어, 보시는 것처럼 아예 분위기 자체가 완전히 다르거든요. 그런데 단체 여행에서는 이때 가질 않죠. 근데 제가 이거를 보, 이거를 보면서 정말 기시감이 들었던 게 뭐냐면은, 최근에 유튜버 분께서 칭다오 저가 패키지 직접 다녀오신 걸 너무 재밌게 봤어요. 그런데 거기에도 어, 야경이 아름다운 곳인데 일정상 아침에 갔더라고요, 거기를. 그래가지고 이 유튜버 분께서 옵션 투어를 삼십오 불인가를 내고 들어온 거죠. 그래서 이제 거기가 원래 입장료가 없냐, 개별적으로 오면 얼마냐고 물어봤더니 뭐 가이드가 한 만 육천 원 정도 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이분이 그걸 믿지 않고 현장 거기 상인들한테 물어봤더니 거기는 그냥 입장료가 무료라는 거죠. 근데 여기 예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원은 입장료가 없어요. 그냥 거리거든요. 근데 여기도 선택관광이 이십입니다. 근데 정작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낮에, 어, 관광을 하게 돼 있는 그런 시스템인 거죠. 정말 고질적인 패턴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그 유튜브의 뭐 칭다오라든가 이런 상하이 이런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여행을 좀 여행답게 즐길 수 없는 어떤 그런 정말 본질적인 문제인 것 같아요. 무료 이-, 관광지를 그렇게 눈속임을 해서 옵션 관광으로 판매하면서 정말 멋있는 때 구경시켜주지 않는 이제 그런 구조적인 문제를 정말 보면서 와, 이게 진짜, 어, 다 비슷비슷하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습니다. 제가 하나 말씀드릴 거는 정말 예원은 밤에 가셔야 된다라는 거. 저는 낮에도 가봤습니다만은 정말 낮에는 그냥 사람만 많아요. 일단 풍경 자체도 저렇게 아름답지가 않고 그냥 사람들 속에 치여서 단체 여행 후기들을 보면은 자유시간도 굉장히 짧게 준다고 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낮에도 혼자, 어, 방문을 했었는데 거기 가운데 호심정인가 하는 찻집이 있어요. 거기서 혼자 거기 애프터눈 티 같이 이렇게 시켜서 나-, 먹는 티 세트가 있거든요. 그런 것도 시켜서 먹었었는데 그때가 저는 제일 기억에 남아요. 낮에 갔을 때는. 근데 저녁에는 또 이렇게 활기찬 분위기가 있고, 일단 조명 자체가 완전 급이 다릅니다. 예, 그래서 반드시 이 시간에 맞춰서 상하이 가실 분들은 예원은 밤에 가셔라. 두, 어, 때 다 가봤지만 매력이 물론 다르겠지만 압도적인 차이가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그것이 바로 자유여행의 매력이 아닌가, 그리고 제 채널이 전달해드리고 싶은, 어, 자유여행의 이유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가 상하이 여행 정보 세 가지 정리해드렸고요. 어, 관련돼서, 어, 링크 같은 거는 제가 영상 본문에 잘 정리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히치하이커 티비였습니다.